반갑습니다. 허명 목사입니다. 사람들이 추구하는 것은 만족하며 사는 것입니다. 원하는 것을 만족하게 소유하고 먹고 싶은 맛나는 음식을 만족하게 먹으며 만족한 자리를 차지하여 권력을 누리고 존경을 받으며 살면 행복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세상에서 돈을 많이 벌고 물질을 추구하며 육신이 원하는 것을 다 이루면 만족하겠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것으로 만족할 것을 기대하며 살지만 그런 것으로는 참 만족함을 얻지 못합니다. 전도서를 기록한 솔로몬 왕은 세상에서 성공한 사람이라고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재판하여 세상을 놀라게 하였고 다윗 왕의 뒤를 이은 왕으로 부와 명예와 권력을 다 누려본 사람입니다. 나는 성공했다, 만족하며 살았다고 할 만한데 그가 노년에 고백하는 것은 세상의 권력으로는 만족함을 얻지 못했다고 말합니다. 헛되고 헛되다, 헛되고 헛되다. 모든 것이 헛되다. 모든 것이 바람을 잡으려는 것처럼 헛될 뿐이다. 그는 왕의 자리에 앉은 것으로도 궁극적인 만족함을 얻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임금의 자리를 이어받은 사람이 무엇을 할 수 있는가? 기껏해야 앞서 다스리던 왕이 이미 하던 일뿐이다. 부해지는 것이나 권력이나 순간적으로 기쁨을 얻는 것으로도 참 만족을 누리지 못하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그러나 솔로몬이 하나님을 깊이 생각하고 하나님을 알고 나서 인생을 사는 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고백을 하였습니다. 사람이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것보다 그의 마음을 더 기쁘게 하는 것이 없나니 내가 이것도 본즉 하나님의 손에서 나오는 것이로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깊이 생각하고 하나님을 알게 되면 많든 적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선물이 다 있다는 것을 깨닫고 만족하며 감사하게 됩니다. 나의 부모와 자녀, 나의 가족도, 친구와 성도들도 적은 재산이라도 누리라고 주신 선물이라고 만족하며 감사하며 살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성공하고 성취하여 사람들에게 큰 찬사를 받는다 해도 참 만족을 누리지 못하지만 작은 것이라도 하나님의 손길을 깨닫는 사람은 만족을 누리며 살 수 있습니다.
나는 오늘의 삶에 만족하고 행복하다고 간증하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사람들입니다. 세상에서 어떤 것을 소유하고 이루어도 참 만족을 모르던 사람들도 창조주 하나님을 아버지로 소유하고 믿음으로 살게 되면 참 만족을 누릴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하는 일이 내 마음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닥쳐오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힘들게 하고 바라던 꿈이 깨진다고 해도 만족을 누리며 살 수 있습니다. 누구든지 주님을 만날 때 만족하며 살 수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현재 닥친 상황이 만족할 수 없을지라도 주님으로 인하여 만족할 수 있습니다. 많은 고난을 당했던 다윗은 기도하면서 주님을 배울 때 만족하리라고 했습니다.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배우리니 깰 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주님만으로 만족하겠다는 그의 믿음이 악한 자들의 압제와 죽이겠다고 하는 원수들 속에서도 그를 굳건하게 지탱해 주었습니다. 주님의 눈동자처럼 나를 지켜주시고 주님의 날개 그늘에 나를 숨겨주시고 나를 공격하는 악인들로부터 나를 지켜주십시오. 나의 생명을 노리는 원수들이 나를 둘러싸고 있습니다. 욥도 큰 고통 중에 있었지만 구속하신 하나님을 뵙겠다는 확신을 고백하였습니다. 그러나 나는 확신한다. 내 구원자가 살아계신다. 나를 돌보시는 그가 땅 위에 우뚝 서실 날이 반드시 오고야 말 것이다. 내 살갗이 다 썩은 다음에라도, 내 육체가 다 썩은 다음에라도 나는 하나님을 배울 것이다. 내가 그를 직접 뵙겠다. 이 눈으로 직접 뵐 때에 하나님이 낯설지 않을 것이다. 욥의 이와 같은 믿음은 그가 모든 것을 잃어버렸을 때도 그를 지탱해주고 격려하였습니다. 그의 친구들이 찾아와서 정죄할 때도 낙심하지 않고 힘을 잃지 않았습니다. 사도 바울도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라고 자랑하며 가말리엘 문하에서 배운 학벌을 자랑하며 믿는 사람들을 체포하면 만족하며 살 것으로 기대하였지만 그런 삶으로는 만족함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살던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후에 비로소 참 만족을 누리며 살았습니다.
주님을 영접한 후 그의 삶은 고난받는 전도자의 삶이었지만 세상이 주지 못하는 만족을 누리는 행복한 삶이었습니다. 우리는 바로 이 시각까지도 주리고 목마르고 헐벗고 얻어맞고 정처 없이 떠돌아다닙니다. 우리는 손으로 일하면서 고된 노동을 합니다. 우리는 욕을 먹으면 도리어 축복하여 주고 박해를 받으면 참고 비방을 받으면 좋은 말로 응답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쓰레기처럼 되고 만물의 찌꺼기처럼 되었습니다. 그의 사는 형편은 이렇게 변했지만 그는 살든지 죽든지 자신을 통하여 그리스도가 전파되는 것을 기뻐하며 살고 앞으로도 기뻐하며 살 것이라고 했습니다. 나는 그것을 기뻐합니다. 앞으로도 또한 기뻐할 것입니다. 이들뿐만 아니라 누구든지 주님을 만날 때 세상이 주지 못하는 만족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또한 장래에도 주님의 얼굴을 꼭 뵙겠다는 확신을 가지고 산다면 세상에서 어떤 형편에 처해 있어도 주님으로 인하여 만족을 누리며 살 수 있습니다. 부활에 대한 확신을 가진 사람은 만족함이 있습니다. 다윗은 부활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었기에 세상에 두려울 것이 없었고 만족함이 있었습니다. 나는 떳떳하게 주님의 얼굴을 뵙겠습니다. 깨어나서 주님의 모습을 배울 때에 주님과 함께 있는 것으로도 내게 기쁨이 넘칠 것입니다. 설령 원수들이 그를 죽인다고 할지라도 그는 부활하여 주님을 배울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가 무덤에 묻힌다고 해도 그는 무덤에서 나올 것을 믿었습니다. 우리도 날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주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들도 부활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믿는 우리들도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주님처럼 부활에 참여한다고 했습니다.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셔서 잠든 사람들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각각 제 차례대로 그렇게 될 것입니다. 첫째는 첫 열매이신 그리스도요, 그 다음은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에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들입니다. 다시 깨어날 때는 나도 주님을 뵐 것이며 내가 무덤 속에 있어도 주님이 나를 일으키실 것을 믿는 사람은 세상에서도 담대하며 만족함을 누리며 승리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부활의 확신을 가지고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는 승리의 삶을 살라고 격려합니다. 죽음아 너의 승리가 어디에 있느냐? 죽음아 너의 독침이 어디에 있느냐? 그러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우리는 감사를 드립니다. 사망의 권세와 무덤을 이기고 승리할 미래를 품은 사람은 오직 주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며 오늘의 삶에도 평안과 만족을 누리며 살 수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만족과 기쁨이 영원할 것이라는 확신에 찬 고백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주님, 주님을 떠나서는 내게 행복이 없다 하겠습니다. 아, 주님, 주님이야말로 내가 받을 유산의 몫입니다. 주님께서는 나에게 필요한 모든 복을 내려 주십니다. 나의 미래는 주님이 책임지십니다. 주님께서 몸소 생명의 길을 나에게 보여주시니 주님을 모시고 사는 삶에 기쁨이 넘칩니다. 주님께서 내 오른쪽에 계시니 이 큰 즐거움이 영원토록 이어질 것입니다. 예수님처럼 부활하여 영원히 주님을 모실 천국 기대를 가진 사람은 참 만족함이 있습니다. 내가 깨어날 때에 예수님처럼 부활의 몸으로 주님과 함께 있을 것이라는 천국 기대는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줍니다. 사도 요한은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도 예수님처럼 부활할 것이며 그때는 주님의 참모습을 볼 것이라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될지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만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시면 우리도 그와 같이 될 것을 압니다. 그때에 우리가 그를 참모습대로 뵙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에게 이런 소망을 두는 사람은 누구나 그가 깨끗하신 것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합니다. 마지막 나팔 소리가 들릴 때 하나님께서 예수 안에서 잠든 사람들도 예수와 함께 데리고 오실 것이라고 했습니다.
모든 무덤을 다 아시는 주님은 주 안에서 죽은 모든 성도들을 깨워 일으켜서 영원한 기쁨을 누리게 하실 것입니다. 살아있는 성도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이끌려 올라가서 공중에서 주님을 영접하여 항상 주님과 함께 있게 될 것입니다. 주님과 같은 부활의 몸으로 주님을 섬길 미래를 기대하는 사람은 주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며 살 것입니다. 이 믿음은 세상에서 실패를 반복하며 힘들어하는 사람들에게도 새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지금까지 생애를 통하여 무엇인가 끊임없이 만족함을 찾느라고 지쳐있다면 이제는 예수께로 나와서 열매 없는 탐구 생활을 끝내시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된 특권과 참 만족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주님께서 지친 여러분에게 구원과 소망과 궁극적인 만족함을 안겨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소유한 사람은 이 땅에 사는 동안도 참 만족과 기쁨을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 영혼의 만족함을 누리며 살게 하시려고 지금도 우리 모두를 초청하고 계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